안되면 되게하라. 불굴의 특전정신으로 특수작전을 준비하는 이들이 있습니다. 육군 특전사령부의 흑표부대가 내륙 전술훈련의 한창인데, 실제 버려진 건물에서 야간훈련을 이어가며 다양한 전술적 능력을 갖추어 나가고 있습니다. 실전 같은 이들의 훈련 현장을 조다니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육군 특수전사령부 흑표부대의 내륙전술 종합훈련, 야간까지 이어진 특수작전 훈련 현장을 취재했습니다. 헬기를 이용해 공중으로 침투한 상황을 가정하고 목표 지역을 빠르고 완벽하게 확보하는 특수작전훈련. 이날 훈련에는 두 개의 지역대 백여 명의 특전 장병들이 참여했습니다. 작전팀과 대항군으로 역할을 나눠 마일즈 장비를 활용한 이번 훈련. 훈련 시작 전 야간까지 이어지는 작전을 대비하며 장비를 점검합니다. 지상침투와 옥상침투, 적 증원부대를 대비한 외곽 경계까지 각 팀의 임무에 맞춰 해가 짐과 동시에 작전은 시작됩니다. 외곽을 봉쇄하고 건물로 진입한 작전팀을 기다리고 있는 것은 어둡고 복잡한 실내. 저는 지금 흑표부대 훈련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훈련은 이렇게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깜깜한 야간에 버려진 폐 건물을 활용해서 실전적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삼 층 건물에 수십 개의 격실, 어두운 상황까지. 어둠 속에서 진행된 훈련인 만큼 부대는 피아식별 아이알과 야간 감시 장비 등 다양한 전투 장비를 활용해 작전을 이어갔습니다. 적이 어느 곳에 있는지 알 수 없는 상황에서 작은 행동이 작전의 성패, 팀원의 목숨과 직결되는 만큼 신속한 상황 공유, 약속된 전술적 행동은 필수입니다.
우측에 열리면 좌측에 열리면
부대 작전 능력 평가까지 함께 진행된 이날 훈련. 작전팀의 모든 행동은 평가관이 지켜보는 가운데 진행되며 실시간 상황 부여를 통한 조치 능력까지 평가에 반영됐습니다.
현재 조치 중! 조치 완료되면 부중대장 있는 방향으로 인도.
건물 내부에 들어가게 되면은 검, 빛이 없는 안전 상황인데 그러한 상황 속에서 전술적 행동을 하는 게 굉장히 무한 반복, 자, 피나는 노력을 통해서 어, 보이지 않는 상황 속에서도 팀원들의 행동을 예측할 수 있게 연습을 했습니다.
안되면 되게하라. 불굴의 특전 정신으로 실전 같은 훈련을 이어가고 있는 흑표부대. 부대의 내륙 전술 훈련은 오는 십팔 일까지 진행될 예정입니다. 국방뉴스 조다니엘입니다.